티비 드라마를 대상으로 한 행사죠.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이 지난 십일일 경상남도 진주에서 성대한 막을 올렸습니다.
뭐 K 드라마 컨텐츠라는 전 세계인들한테 한국 사람으로서는 자랑스러운 것은 전 세계인들이 못 따라하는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재능과 능력이 있는 나라의 국민들입니다. 그걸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즐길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컨텐츠 파이팅입니다.
페스티벌의 꽃 레드카펫 행사가 지난 십이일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를 앞두고 열렸는데요. 가장 먼저 등장한 스타는 바로 시상식 엠씨 커플 이상민, 오정연 씨. 비슷한 포즈까지 취하며 기대감을 높였고요. 반가운 얼굴이죠. 시상자로 참석한 배우 이세은 씨와 류화영 씨. 여전한 아름다움으로 레드카펫을 빛냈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초대받아가지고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K-드라마 페스티벌에 맞게 좀 화려하게, 화려하고 예쁘게 한번 입고 와봤어요.
또 드라마 페스티벌에 빠질 수 없는 스타죠. 일일극 황태자 강은탁 씨. 멋스런 슈트 자태로 작품 속 못지않은 매력을 자랑했고요. 늘 밝은 에너지를 내뿜는 그녀, 방송인 안혜경 씨. 블랙 앤 블루의 멋스런 패션으로 시선을 끌었습니다. 한편 블랙 카리스마를 발산한 이들도 있으니 연기파 배우 윤소이 씨와 최근 드라마 정숙한 세일즈로 새로운 변신을 선보인 정영주 씨.
네, 여러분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행복한 밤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계속해서 이어진 별들의 행진. 올해 고려 거란 전쟁, 굿파트너 두 편의 드라마에서 열연한 지승현 씨, 팬들의 큰 환호를 받았고요. 정년이로 가을 안방극장을 책임질 류승수 씨도 함께했습니다.
제가 빌런 역할을 맡았거든요.
네.
네. 어, 또 시대극이고 하니까 요즘 또 이렇게 어, 좀, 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많이들 좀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을 안방극장 접수에 나설 또 한 명의 스타죠. 오는 십일월 두 편의 드라마 페이스미와 결혼해유를 선보일 이이경 씨.
시간이 되신다면 네, <laughs> 채널 돌리다가 나온다면 한 번씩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유의 발랄함 과시하며 레드카펫의 분위기를 한층 띄웠고요. 그리고 이어진 마지막 스타의 등장. 지난 봄 드라마 졸업으로 한층 더 성숙해진 매력을 발산한 정려원 씨입니다.
날씨도 좋은데 좋은 도시에서 이렇게 <laughs> 나들이 겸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 마음이 너무 좀 떨리고요. 그래도 오늘 좋은 시간 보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스타들과 진주 시민, 전 세계에서 모인 K-드라마 팬들까지 한층 고조된 분위기에서 진행된 시상식 준비.
축하 공연을 맡은 걸그룹 여자친구 출신 가수 유주 씨도 무대 전 특별한 설렘을 전했습니다.
뭐 제가 드라마에 출연한 적은 없지만 나름 또 드라마 오에스티를 적지 않게 불렀었고 또 개인적으로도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초청받은 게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요. 어, 무대 잘 하고 가겠습니다.
올해 초 방영한 드라마 열녀 박씨 계약 결혼견을 비롯해 다수의 드라마 오에스티를 불렀던 유주 씨. 그만큼 K-드라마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다는데요.
아무래도 일단 훌륭한 연출과 또 작가님들의 노력과 또 훌륭한 배우분들 덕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뭐 오에스티도 <laughs> 조금 그 일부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워낙에 한국 드라마가 뭐 큰 많은 설명이 필요 없이 되게 재밌어요. 가장 재밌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상식의 진행을 맡은 오정연 씨 역시 K-드라마를 향한 사랑은 마찬가지.
무엇보다 한국적인 거, 한국적인 정서나 또 그 대화의 티키타카 이런 것들이 해외 팬들도 그 차이를 좀 느끼시고 우리 한국 드라마의 고유성이나 독특함을 어, 처음에는 좀 생소하셨겠지만 이제는 정말 많이 알아주시고 더 좋아주시고 찾아주시고 그런 걸 직접 또 경험하고 싶어서 한국 방문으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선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바람직합니다. <laughs>
그렇다면 과연 K-드라마 팬인 그녀가 응원하는 배우는 누구일까요?
작년에 힘센 여자 강남순 드라마에서 저와 대치되는 역할을 한 배우가 있어요. 바로 배우 변우석 씨. <laughs> 상당히 좀 이렇게 다크한 그런 역할로 만났었는데 그 이후에 선재없고 튀어에서는 정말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화사한 어, 그런 sweet guy가 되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저도 진짜 변한 모습을 실제로 보고 싶고, 배우 이하늬 씨도 밤에 피는 장미로 열연을 펼쳤잖아요. 개인적으로는 대학교 동아리 후배라서 어, 친분이 또 있어서 배우로서 그렇게 정말 어, 연, 원톱 여주인공까지 진짜 이렇게 확고한 자리를 매김을 하는 그런 모습 보고 저도 배우로서 굉장히 어, 자극이 되고 또 그런 모습이 너무 멋있고 응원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